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온유산지킴이 박춘일 목사예요.
온유산의 엔젤 성복연 전도사입니다.
아우, 옆에 천사가 계시니까 눈이 부셔가지고 광고를 잘 못하겠지만 한번 같이 해보죠.
<laughs> 네. 목사님, 오늘은 우리가 좀 다른 공간에 와 있네요.
네, 오늘은 저희가 영화부실에 와 있어요.
음,
어, 교회 곳곳을 우리 성도님들께 보여드리는 목적도 있고, 어, 지난번에 전도사가 가다가 여기 이렇게 세팅이 너무 잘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은 저기서 꼭 하자라고 하는 마음으로 저희가 왔는데 너무 멋지지 않나요?
맞아요. 우리 아이들이, 아기들이 여기서 예배하고 뛰어놀고 하는 공간이었잖아요.
네,
지금은 정말 조용하지만 곧 리모델링이 되어서 아이들이 많이 와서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여기가 바로 우리 한사랑의 인큐베이터예요. 그리고 여기 예수님도 계시고 천사도 있고 여기 엔젤 성복연 전도사님도 계시고 <laughs> 엔젤 너무 좋네요.
네. 네. 네, 엔젤. <laughs> 네, 목사님, 오늘도 어, 목사님께서 올려주신 그 말씀과 또 함께했던 그 찬양이 어, 너무 은혜스러웠습니다.
네, 맞아요.
우리가 코로나로 잘 모이진 못하지만 이렇게 온라인이라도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도 감사한 것 같아요.
음, 네.
그죠? 오늘 목사님 그러면 어, 광고를 한번 나눠볼까요?
네, 오늘 광고를 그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일 년을 준비하고 있는데, 어, 내년도에 그 우리 교회 대주제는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
맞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광고를 드렸었죠.
지혜. 네.
그래서, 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에 대한 거대한 담화를 가지고 목회의 어떤 메시지를 가지고 우리 한사랑교회가 이렇게 굴러갈 거예요.
음.
담임 목사님께서 기도하시며 준비하셨고, 어, 그 지혜가 이제 보좌로부터 물이 흘러서 닿는 곳마다 다 새로워지는 것처럼 우리 모든 가정을 이렇게 막 일으켜 낼 것을 기대하면서 여러분들도 기도로 내년 하나님께서 주실 그 지혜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혜 너무나도 기대가 되고요.
네.
하늘로부터 내려온 지혜를 저도 사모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잖아요.
기도하는 겁니다.
저는 침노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럼 두 번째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예배가 이 점 오 단계 코로나로, 어, 계속 비대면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특별히 또 새벽 예배는 저희가 영상으로 나가다 안 가-, 안 나가다 했는데 이제 새벽 예배도 온라인으로 나가고 있으니까 있는 계신 자리에서 말씀과 기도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온라, 어, 우리 온유의 가족들이 영성을, 자신의 영성들을 위해서, 어, 항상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 한번 광고해 주시겠어요?
네. 예, 어, 너무 중요한 광고인데요. 어, 이 광고는 여러분들이 잘 이렇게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지금 드리고 있는 이 예배가, 어, 참 많은 분들에게, 어, 또 이 시대 가운데, 어, 또 위로도 되고 소망도 되고 굉장히 이렇게 큰 힘이 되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 저희가 좀 많이 듣게 됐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저기에서 리더분들이 우리만 할 수 없다.
예. 음.
그 숲나무들이 너무 안타깝다.
음.
같이 못하는 것이. 우리가 그러고 싶어서 그랬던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리더들하고 먼저 소통하고 싶어서 했는데, 아, 그래서 목사님께서 이제, 어, 좀 확장시키길 원하셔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음. 음. 예, 맞아요. 그래서 어, 이게 너무나 좋은 예배의 어떤 교재라고 한다면 저희가 이 문을 활짝 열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네, 네.
그래서 우리 전도사님과 또 장윤선 장로님, 동산지기 어, 리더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서 저희가 이 예배를 어, 온유산의 모든 성도들에게 활짝 이렇게 오픈을 하기로 했습니다.
음. 너무 좋아요.
그렇죠?
네네.
그래서 숲장님들께 광고를 드리는 건 어, 여러분들의 숲 가운데 이 소식을 잘 전달해 주셔가지고 어, 수분들 중에서 어, 이 예배에 함께 참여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을 이 카톡방으로 숲장님들께서 직접 초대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네. 네.
어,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어, 다 들어와라 이거는 아니에요.
네네.
어, 저희가 수요 예배도 있고 금요 예배도 있고 이렇게 공예배가 있는 것처럼 어, 온유산의 하나의 공적인 예배를 저희가 이렇게 오픈하게 되었으니까 어, 희망하시는 분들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도록 저희가 그렇게 어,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음.
어, 아, 나는 시간이 안 되는데, 아, 나는 부담되는데, 괜찮아요. 그런 분들은 그 때를 또 기다리시면서 어, 천천히 들어오시고 어, 이 예배를 사모하시고 어, 이 예배에 함께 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 있는 분들 어, 지금 당장 들어오세요.
음.
<laughs> 들어와.
들어와. <laughs> 들어와.
그래서 어, 오늘 예배 후로 한 이 주, 일 주 안에 여러분들이 어, 숲장님들이 대신에 중요한 거는 이 의도를 잘 전달해 주셔야 돼요. 어, 무조건 들어와! 이게 아니라 어, 이 의도를 잘 전달해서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이렇게 잘 연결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맞아요. 코로나로 만나지 못하지만 이렇게 온라인으로 서로 교회 소식도 들을 수가 있고 함께 기도하고 예배한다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겠습니다.
음. 맞아요.
네.
특별히 저도 이 예배에 대한, 어, 예배를 시작할 때는 이 예배에 대한 좀 선입관이 좀 있었거든요. 어떻게 카톡으로 예배가 돼?
음, 음,
아이, 무슨 말씀을 뭐 영상으로 나눠, 이런 선입관이 있었는데, 어, 이 예배를 이렇게 인도하고 전사가 기도하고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임재와 깊은 은혜가 제 안에 분명히 있었음을 제가, 어, 경험했어요.
네.
또 많은 분들에게도 그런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어, 예배를 드리기 전부터 선입견을 갖고 이렇게 에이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일단은 고민하지 말고 들어와.
들어와.
<laughs> 들어와.
<laughs> 네.
그러면은, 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일을 아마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숲장님들, 어, 이 의도와, 어, 이 어떤 마음을 잘 전달해 주셔서 수본들에게 들어올 수 있도록 안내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목사님, 그리고 저희가 이천이십일 년 달력이 왔잖아요.
네.
그래서 코로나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우리 숲장님들께 부탁을 드렸어요.
음. 음. 음.
숲장님들께서 코로나라서 활동을 못했다고 하시겠지만 또 너무나도 한 해 동안 너무 수고 많으셨잖아요. 숲장님, 부숲장님들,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박수를 좀 먼저 드리고 싶어요.
맞죠. 네. 우!
우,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십일 년 달력을 우리 숲장님들께 부탁을 드렸는데요. 어, 정말 수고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음흠.
그리고, 어, 숲장님들께 너무 감사하다고 또 소정의 선물을 준비하셨잖아요.
네. 깜짝 이벤트는 달력을 찾아갈 때 사무실에서 함께 짜잔 하고 안내해 드릴 테니까 숲장님들 기대하는 마음으로 달력 찾으러 오세요.
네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여기까지 저희의 광고가, 어, 진행이 되었고요.
네, 네네.
이제 십이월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렇죠.
네, 어, 이천이십 년 뭔가 한 게 없는 것 같다 이런 마음으로 저희가 마무리하는 것이 아니라, 어, 그 와중에서도 하나님은 새로운 일을 행하셨고 우리의 길을 앞서가시면서 예비하고 계시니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올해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맞습니다.
네,
목사님도 올해 너무나도 진짜 일이 많으셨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전사님도 너무 많으셨어요.
마무리 잘하고 이십일 년을 맞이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네, 숲장님들, 부숲장님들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봬요.